유난히 바람이 차게 느껴지던 날이었어요. 제 이름은 한정옥, 올해 일흔둘이죠. 따뜻한 밥 한 끼가 그리워서 살던 집까지 팔아 아들네로 들어갔죠. 그때는 그 온기를 믿었어요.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말이 달라지더군요. 티비 소리가 시끄럽다, 전기세 많이 나온다, 사사건건 잔소리였죠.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. 현관에 웬 봉투가 하나 와 있는 겁니다. 장기요양센터 안내문 보낸 곳은 처음 들어보는 선교회였고요. 아니나 다를까 그날 밤 베란다에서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.
네, 권사님. 위임장이랑 비용은 바로 보낼게요.
그 길로 당장 나가서 작은 녹음기 하나를 샀습니다. 가끔은 바보처럼 보여야 이기더라고요. 드디어 평가날 그 권사라는 여자가 가식적으로 웃더군요.
어머니 다 편하시라고 하는 거예요.
집에는 양복 입은 남자까지 와 있었어요.
어르신 사인이 힘드시면 며느님이.
제가 직접 펜을 들고 삐뚤빼뚤하게 이름을 썼어요. 그때 삐뚤어진 게 어디 제 글씨뿐이었을까요? 결국 돌아오는 차 안에서 며느리의 본심이 터져나왔죠.
어머님, 그냥 시설 들어가세요. 저희도 좀 살고 싶어요.
전 말없이 조끼 주머니를 톡톡 두드렸어요. 미정아, 이거 녹음이 아주 잘 됐더라. 며느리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더군요. 그리고 그 다음은.